지난 한 주 하길의 소식 만나보겠습니다. 행복한 하길의 소식이었습니다. 9월 3일 교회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첫째, 민수기 BT가 진행 중입니다. BT를 통해 말씀의 깊이를 더해가시는 하길 성도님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둘째, 팀 켈러의 내가 만든 신 교재를 통하여 목장 나눔이 진행 중입니다. 요약본은 목장 카톡방에 게재되어 있습니다. 신학이 있는 묵상은 쉽니다. 셋째, 박종호 장로 찬양 간증이 9월 17일 주일 2부 예배 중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 땅을 밟은도.
넷째, 하길 전도 모임이 9월 5일, 12일, 화요일 저녁 7시 30분 진행됩니다. 이번 전도 모임은 목장 단위로 진행됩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다섯째, 목사님과 함께하는 하길팸 2기 모임이 시작됩니다. 9월 9일, 23일, 10월 14일, 28일, 토요일 저녁 7시 교회 3층에서 진행됩니다. 많은 관심 바랍니다. 여섯째, 하길 말씀 먹방 라이브 방송이 9월 22일 금요일 오후 8시 교회에서 현장과 온라인으로 동시 진행됩니다. 보내드린 구글 설문지를 작성하여 참여 부탁드립니다. 일곱째, 제자훈련 세미나가 10월 2일, 3일 지리산 생태탐방원에서 진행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고하시기 바라며 9월 10일 오후 3시 브라비 카페에서 제자반 반장 준비 모임이 진행됩니다. 제자반 반장께서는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덟째, 목원 심방이 필요시 이름, 사유, 장소를 목사님, 목양국장, 지역장에게 전달 및 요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홉째, 하반기 목장 심방 신청이 진행 중입니다. 주보를 참고하시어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행복한 주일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